잘 잤다. 아유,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지가 벌레를 먼저 잡는다는 속담이 있지. 동동이 일어나기 전에 돼지도 죽고 고골도 해서 아침밥 구해놔야겠다.
이하.
오빠!
동동아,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?
일어났어요? 당연히 오늘 오빠 일 도와주려고 일찍 일어났죠.
아, 그럴 필요 없다니까. 위험한 일이야.
아니요, 싫어요. 저는 오빠 일을 꼭 도와주고 싶단 말이에요. 그리고 봤죠, 제 실력? 제가 오늘도 오빠에게 꼭 도움이 될 거예요.
아, 그래도.
우리 빨리 가요. 가요!
한 번만 주세요, 아저씨. 한 번만요.
아, 여기 있네.
저 사람들 누구지?
그러게요.
오늘따라 사람이 진짜 많네. 누구세요?
오, 여기다. 혹시 아저씨 기억나니?
네?
아저씨 기억 안 나?
아, 저번에 정말 감사했습니다.
아, 그래. 아, 정말 좀 이야기 다 들었어. 너무 불쌍해가지고 그때 아저씨가 현금이 없어서 정말 미안해. 그래서
이게 뭔가요?
아저씨가 줄 게 없고 이거라도 내가 정말 미안해가지고 열심히 살아.
네?
화이팅!
아, 그렇지만.
학생, 이것도 받아줘.
괜찮은데.
아이고, 딱한 것들. 아이고.
저 감사합니다.
힘내리고.
아, 네.
학생.
다시.
꿈 잃지 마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학생들, 내가 가다가 딱 생각이 나가지고 또 왔어. 이거랑 가지고 이거 가지고.
괜찮은데. 신발까지.
그 돈 놔주라고. 더 불쌍한 사람이 여기 있는데 왜 저 사람을 돕냐고. 내가 더 힘들다고.
너는 어린 학생이 아니잖아.
이거라도 달라고. 이거라도.
아, 겨우 도망쳤네.
저 때문에 죄송해요. 괜히 일 도와준다고 해서.
아, 아니야. 괜찮아. 덕분에. 자, 이만큼이나 벌었어. 우리 이거면 평생 안 굶을 수 있어.
진짜요?
응.
우와, 그래도 다행이다.
어. 배고프구나.
네.
오빠가 밥 구해올게. 여기 가만히 있어. 밖에 그 사람들 있을 수도 있으니까.
네.
알겠지?
항상 감사합니다.
아이 뭘. 갔다 올게.
조심히 갔다 오세요.
이하.
감사합니다.
아이, 뭐야 저 녀석들은. 그래, 저 여자애만 있으면 내가 뒷좌석에 앉을 수 있겠구나. <laughs> 역시 나 똑똑해.
보라. 여기가 동산이 집 같은데 분명히 그 여자애를 숨겨놨을 거야. 좋은 게 있으면 같이 나눠 먹어야지. 이 나쁜 맛동산 녀석. 분명 여기 있을 텐데 그 여자애가. <laughs> 저기 있네. 얘야.
Hello. 안녕하세요.
안녕.
근데 누구세요?
나 동산이 이웃 사촌이야.
아, 안녕하세요.
오빠는 어디 갔어?
아, 동산이 오빠 밥 구하러 갔어요.
아, 그럼 혼자 있는 거겠네.
네, 곧 올 것 같은데 오빠가 라면을 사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거 기다리고 있어요.
이야! 여기 있다! <laughs> 나도 이제 부자 될 수 있어!
동동아! 어? 동동아! 동동아! 어디 갔지? 동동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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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동아!
아이고, 우리 불쌍한 애들 어디서 배를 긁고 있지 않을까.
잠시만 비켜주세요. 잠시만 비켜주세요. 제 자리예요. 여러분들, 오늘 제가 아주 아주 귀한 물품을 하나 가져왔거든요. 관람비 5만 원씩 주세요.
뭐가 좋아한데?
너 보여줘?
자자, 일단 보여드리면 5만 원씩 주는 거예요. 깜짝 놀라실 거예요. <laughs>
미친놈 아니야, 너?
아, 왜 그래? 아, 왜 그러는데 진짜? 아니, 얘를 데리고 왔으면 돈을 달라고 엄청 좋아하더만, 환장하더만 아주 그냥 돈 달라고. 돈 주세요, 돈.
야, 너 지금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얘기야? 아!
동동아!
어? 큰일 났다! 아이,
동동아! 내 동생을 감히 납치해? 절대 용서 못해.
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
아저씨 살려주세요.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?
왜 그러긴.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.
이건 나쁜 짓이에요.
나쁜 건 맛동산이 더 나쁜 짓이지. 안 그래?
아저씨, 제발 집에 보내주세요. 집에 가고 싶어요.
어림없어. 내가 부자가 될 때까지. <laughs> 이 뭐야?
괜찮아, 동동아?
네, 괜찮아요. 그런데 저 사람이 또 찾아오면 어떡하죠?
그건 걱정하지 마. 오빠가 다 처리했으니까.
살려주세요. 사람 살려.
여기 쓰레기 무단투기 금지구역인데 뭐 하는 거예요?
저는 쓰레기가 아니에요.
에이, 자꾸 따라와요, 빨리.
살려주세요. 아!
아유, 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
살려주세요. 아, 살려주세요.
고마워요, 오빠.
아니야, 오빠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인걸. 그리고 동동아, 우리 라면 먹으러 가자. <laughs> 라면! 라면!
저리 가요.
나에게도 소중한 동생이 생겼다.
이렇게 주세요. 이렇게 주세요.
이걸 빼야 될걸요?
이렇게 주세요. 하나, 둘, 어이, 어이, 이렇게 주세요.
어!
이거 빼봐.
아! 야! 오덕후 밟았다. 손 밟았다고.
저 아니에요.
하나, 둘, 셋.
됐다. 와.
먹고 살기 힘들다.
와. 촬영비 얼마야?
없어.
페이 내놔.
집에 가. 붕어빵 3개 쏠게.
에이.